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절반 가까이 지났지만 여전히 대기 중인 수많은 대작들. 특히 올해는 국내에도 미친 스케일의 작품들이 즐비한 해라 기대가 큰데, 그래서 준비한 남은 블록버스터 기대작 총정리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작품은 한국형 히어로물 전독시입니다. 이미 탄탄한 웹소설 원작 팬들이 즐비한 만큼 이례적으로 삼백억이 넘는 제작비를 들여 한국형 블록버스터로 탄생했는데요. 해당 작품은 웹소설 멸살법을 읽던 김독자가 난데없이 소설 속 세계로 들어가며 벌어지는 일들을 그립니다.
지하철이 멈췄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제팔천육백십이 행성계의 무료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그는 소설의 결말을 아는 유일한 인물로서 세상을 구하기 위해 온갖 역경을 겪을 예정이죠.
모든 인간 여러분들은 시나리오를 부여받게 됩니다. 하나 이상의 생명체를 죽이세요.
주요 출연진으로는 김독자 역의 안효섭, 멸살법의 주인공인 유준혁 역의 이민호, 독자의 전 직장 동료 유상아 역의 채수빈, 육군 중위 이현석 역의 신승호, 정의의 여신 정희원 역의 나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지혜 역의 지수가 캐스팅됐는데, 허나 이지혜의 중요한 아이덴티티인 칼이 총으로 바뀐 장면이 공개되며 현재 팬들은 불안함에 떨고 있습니다. 실사화를 위한 컨셉 변경이었듯한데 과연 좋은 선택이었을지는 아직까진 모르겠습니다. 대규모 제작비가 투입된 만큼 미친 출연진, 영상미는 보장된 전독시는 다가오는 칠월 개봉 예정입니다.
아, 잠깐만!
살아서 충무로까지 와.
유중혁이 개새끼야!
다음은 히어로의 정석이라 할 수 있는 슈퍼맨입니다. 해당 영화는 흔들리던 디씨 유니버스를 리부트시킨 후 나오는 일 번 타자로 새로운 디씨유의 챕터 원, 신들과 괴물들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작품인데요. 올해 칠월 십일일 전세계 동시 개봉됩니다.
You'd let me interview you as Superman.
Miss Lane.
이번 영화는 이미 슈퍼맨이 된 이후의 클라크 켄트를 다룰 예정이며 정체성과 인간애, 그리고 힘과 책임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그릴 것이라 하는데요. 이에 맞춰 희망, 선함, 도덕성이라는 슈퍼맨의 가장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예정이죠. 즉, 기존의 어두운 디씨유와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일 것이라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슈퍼맨의 이야기에 그치지 않을 거란 점인데, 가이 가드너, 호크걸, 미스터 테리픽, 렉스 루터 등 디씨를 대표하는 캐릭터들이 다수 등장할 예정이며 이는 새로운 세계관 설계를 위한 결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등장인물들이 넘치는 만큼 이를 어떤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풀어낼지가 관건이겠죠.
Hey, buddy. Eyes up here.
단순히 악당을 때려잡는 액션물이 아닌 슈퍼맨은 왜 영웅이 되어야만 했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예정이라 하는 슈퍼맨은 디씨유의 부활을 알릴 수 있을까요?
이번엔 마블의 패밀리 히어로 판타스틱 포입니다. 엠씨유 Phase 식스의 본격적인 서막이자 멀티버스를 관통할 핵심 영화인데요. 영화의 배경은 우리가 아는 메인 엠씨유가 아닌 평행 우주라고 하며 판타스틱 포는 해당 세계의 유일한 히어로이기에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존재들이라 합니다.
Owe a debt to these intrepid souls. And while we can never repay them, we can certainly celebrate them.
Thank you, Fantastic Four. Thank you.
Thank you, Fantastic Four!
하지만 썬더볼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메인 엠씨유로 넘어올 예정이죠. 이번 작품은 복고풍 디자인, 현대적 연출, 우주적 빌런이라는 조합으로 그야말로 마블의 색깔을 가장 기묘하게 재조합한 작품이라 할 수 있는데, 이는 이미 두 번이나 영화화된 적이 있는 판타스틱 포이기에 과거작들과 차별점을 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판타스틱 포를 통해 우주급 재앙의 시작을 알릴 예정이란 것인데요. 이를 메인 빌런인 갤럭투스를 활용해 선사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여파로 엑스맨, 닥터 둠과도 얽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마블이 예고한 빅 이벤트들이 전부 이번 작품을 통해 시작된다는 것이죠. 공교롭게도 판타스틱 포는 슈퍼맨과 같은 칠월 개봉 예정인데 마블과 디씨의 정면 승부가 예고된 만큼 이번엔 누가 승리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겠죠.
We will protect you.
다음은 F1 서킷 위를 담은 F1 더 무비입니다. 해당 작품은 탑건 매브릭의 조셉 코신스키 감독의 신작으로 역대 가장 리얼한 레이싱 영화가 될 것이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실제 F1 드라이버들이 다수 참여했다고 하며 브래드 피트 또한 매우 위험한 장면들을 제외하곤 최대한 본인이 직접 운전대를 잡았다고 합니다.
Drive fast.
대략적인 플롯은 은퇴했다 돌아온 늦다리 드라이버가 떠오르는 신예 드라이버를 멘토링하며 팀을 정상으로 이끌기 위해 도전하는 내용이라 하는데,
If you had any constructive criticism for each other, what would it be?
Don't, Don't be such an ass dickhead. That was constructive.
하지만 당연히도 순탄치 않을 예정이죠.
Did you win something? There's twenty other drivers still out on that track. Do you think any of them respect us?
에프원이라는 소재, 탑건의 제작진, 브래드 피트, 한스 짐머의 음악까지 이건 솔직히 못 참죠. F1 더 무비는 유월 이십오일 개봉됩니다.
You are the absolute best in the world.
다음은 한국형 에스에프 감성대작 왕을 찾아서입니다. 해당 작품은 천구백팔십 년 여름 비무장지대 마을 펀치볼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거대한 손님을 맞이한 군의관 도진의 모험을 그린 이야기인데요. 처음엔 다들 그의 말을 믿지 않지만
로보트가 나타났습니다.
뭐라고요?
아파트만한 로보트가 나타났어요.
아, 진짜요. 한 번만 이따위로 장난 전화 걸면은.
이내 진실임을 파악하고 정부는 물론 심지어 미군까지 달려듭니다. 이 과정에서 도진과 마찰을 겪을 듯 보이죠.
Amazing. This is not something from Earth.
참고로 이번 영화에 등장할 로봇의 이름은 철이인데,
이제부터 네 이름은 철이야.
철이는 한국 실사 영화 최초의 거대 로봇으로 이번 작품이 흥행한다면 어쩌면 기념비적인 존재로 남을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게다가 제작비만 삼백억을 때려박은 대작이기에 이번 작품이 흥행해야지만 한국 로봇물의 명맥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죠. 왕을 찾아서는 현재 개봉월은 확정되지 않았으나 이천이십오 년 개봉을 예고한 상태랍니다.
철아.
이번엔 다시 돌아오는 쥬라기 프랜차이즈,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번 작인 도미니언을 끝으로 시리즈를 완전히 리부트하려다 기존 세계관을 유지하기로 결정하고 나오는 첫 번째 작품인데요. 다만 출연진만큼은 전원 교체돼 개봉합니다. 뉴 주연으론 우리 스칼렛 누님이 낙점돼 생존 전문가 조라 베넷 역으로서 이번 시리즈를 이끈다고 하며,
I can guarantee your safety. I mean, more or less.
More or less?
인류를 구할 약의 열쇠가 담겨있는 거대 공룡의 디엔에이를 채취하는 게 그녀가 맡은 미션이라 하죠.
This would be a medical breakthrough that could save countless lives. It comes from the largest dinosaurs on the planet.
Oh my God.
작중 시간대는 도미니언 오 년 후이며 주목할 점은 우리에게 익숙한 공룡들은 물론 완전히 새로운 돌연변이종까지 다양한 공룡들이 총출동한다는 것인데요. 제작비만 무려 삼천억 원이 넘어가는 만큼 예고편만 봐도 스펙타클, 리얼한 공룡신들이 넘치는 걸 볼 수 있답니다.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개봉합니다.
None of what you just said is good.
이번엔 블록버스터 괴물물의 근본 에일리언 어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 중 유일한 드라마인데요. 매번 우주에서 펼쳐지던 에일리언 이야기가 최초로 지구에서 펼쳐질 예정이며 에일리언이 타고 있던 우주선이 지구에 추락하며 벌어지는 대참사를 그린다고 하죠.
Collected five different life forms from the darkest corners of the universe.
거기다 에일리언의 잔혹함뿐만 아니라 에이아이와 인간의 경계, 기업의 탐욕, 사회적 계급 등 다양한 주제를 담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펼침을 통해 에일리언 세계관 확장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Deadly species.
Monsters.
에이리언 어스는 총 팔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팔월 십삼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됩니다. 에일리언 하면 떠오르는 프레데터 역시 새로운 작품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프레데터 죽음의 땅이죠. 이번 영화는 가상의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며 문명이 붕괴된 이후의 황무지, 즉 이름 그대로 죽음의 땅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곳의 인간 생존자들은 정체불명의 존재와 마주하게 되며 곧 그들이 맞서야 할 존재가 단순한 야생동물이 아님을 깨닫게 되죠.
You're hunting something that can't be killed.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는 또다시 새로운 프레데터의 모습을 예고했다는 점인데요. 기존과는 다른 방식의 사냥, 다른 무기체계 등 프레이 때와 마찬가지로 신선한 프레데터의 모습을 기대해도 좋다고 합니다. 사냥꾼이 아니라 사냥당한 세계가 핵심이라는 죽음의 땅은 십일월 칠일 개봉 예정입니다. 다음은 현실과 디지털의 충돌, 트론 아레스입니다. 해당 작품은 디지털 세계에서 현실로 튀어나온 아레스의 여정을 그리는데요. 자레드 레토가 주연 역을 맡았고 예고편에서부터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죠. 또한 천구백팔십이 년의 트론, 이천십 년의 트론 레거시의 직접적인 후속편이기도 한데, 하지만 과거작들과 세계관을 공유할 뿐 꼭 전작들을 모두 시청해야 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영상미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무조건 영화관에서 봐야 하는 작품이라 생각되는데, 트론 레거시 역시 스토리 비판은 있었어도 화려함과 신선함을 동시에 잡은 씨지만큼은 그 누구도 까지 못했었죠. 인류와 에이아이 존재 간의 충돌을 그린 트론 아레스는 시월 십일 개봉됩니다.
Ready?
마지막은 이천이십오 년 최대 블록버스터 아바타 불과 재입니다. 아바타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십이월 십구일 개봉 예정인데요. 이번 영화의 핵심은 새로운 부족인 불의 부족과 유목민 부족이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불의 부족은 화산지대에 거주하며 판도라 행성의 여신인 에이와를 거부하고 본인들만의 문명 생활을 하는 부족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나비족과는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으며 모두에게 적대적인 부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나비족과 물리적 충돌을 펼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단순한 물리적 충돌 외에도 이번 아바타쓰리엔 액션, 스릴, 사회적 메시지, 감정의 충돌 등 말 그대로 모든 게 담겨있다 하는데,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말하고픈 게 너무 많았는지 영화의 러닝타임은 무려 네 시간이 될 것이라 합니다. 그냥 콜라랑 들어가지 말란 소리죠. 어찌됐든 언제든 놀라움을 선사하는 아바타 시리즈인데 과연 이번에도 혁명을 선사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남은 블록버스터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전부 영상미와 사운드가 기대되는 작품들인 만큼 무조건 영화관에서 관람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 중 어떤 작품을 보시러 향하실 건가요? 이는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